오늘은 의외로 흔한 자율신경실조증의 원인을 알려드리고 다른 병원에 전전긍긍하다 치료가 늦어져서 증상이 악화되었던 안타까운 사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대로 치료할 수 있는 병원 찾는 법과 효과적인 치료 방법, 실제 증상이 빠르게 호전되었던 사례까지 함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울 온케어원 대표원장 이찬용입니다. 대표적인 게 두통, 어지러움증, 그리고 이유 없는 가슴 두근거림, 불안감, 그리고 소화불량, 이유 없이 땀이 난다거나 이유 없이 손발이 저린다거나 이유 없이 또 빈뇨가 있다던가 만성 피로감을 많이 호소하시면서 내원을 하시게 됩니다. 그런 분들은 이제 자율신경 검사를 해보면은 대부분 이제 자율신경 기능이 저하가 된 경우가 많습니다. 자율신경 실조증이라는 게 사실 특별한 건 아니고 내 몸의 자율신경 기능이 저하가 된 겁니다. 이게 자율신경 기능이 저하가 되는 원인은 상당히 다양합니다. 대표적인 게 정신적인 스트레스로 인해서 기능이 저하가 되는 경우도 많고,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 갑상선 질환, 또는 여러 가지 부신 기능이 저하됐다거나 암이 걸리거나 여러 질환이 동반되어서 자율신경 기능이 저하가 된 경우가 많고, 그리고 대학병원이나 다른 병원에서 여러 가지 검사를 다 해보고 나서도 특별히 이상이 없는데 자율신경 기능만 저하가 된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최근에 어떤 분이 계셨냐면은 어지러움증으로 오셨는데 여러 병원을 전전긍긍 하시면서 오셨어요. 저희는 이제 채혈을 해서 혈액 검사도 같이 해보거든요. 근데 이 검사를 해봤더니 심각한 빈혈 환자셨어요. 수혈도 하고 했는데 자율신경 기능이 회복이 됐는데 빈혈 수치가 올라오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좀 추가적인 검사를 해봐야 된다고 했는데 검사해보니까 이제 위암 말기였던 거죠. 근데 다른 병원에서 위암이니까 거기서 출혈이 계속 생기는데 고가의 치료를 막 강요를 하고 밥 먹지 말라 이랬던 거야. 그래서 이제 거기서 계속 출혈이 있는데 원인을 찾아야 되는데 원인은 찾진 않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프로토콜, 이 치료만 강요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환자는 좋아지진 않고 되게 단순하게 좋아질 수 있는 분인데 쓸데없는 치료로 경제적인 비용만 나가고, 예를 들면은 빈혈 환자인데 수혈만 해주면은 확 좋아지는 케이스인데 몇백만 원짜리 치료를 받고 수십 군데를 전전긍긍 하시다가 저희 쪽에 오신 거죠. 그분 수혈하고 며칠 만에 바로 좋아지셨어요. 모든 증상들이. 그 부분 암 진단 받고도 이제 저희를 신뢰를 하니까 다음 주에 입원하시기로 하셨거든요. 그런 케이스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자율신경이 저하된 환자를 접할 때는 그냥 자율신경 기능이 저하가 됐으니까 이런 치료 이런 게 있는 게 아니라 이분이 어떤 문제로 인해서 자율신경 기능이 저하됐는지에 대한 정확한 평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좀 여러 가지 검사를 시행해서 그 문제를 찾아야 됩니다. 단순하게 자율신경 기능 검사 해봤더니 자율신경 기능이 떨어졌다, 이게 다가 아니라 그 떨어진 원인을 찾아야겠죠. 그러려면 환자분들한테 여러 가지를 또 물어봐야 되고 히스토리를 파악해서 원인을 찾기 위한 다양한 검사들을 시행을 하고, 그 다양한 검사를 통해서 파악이 된 부분에 대해서 치료를 해주면은 대부분의 자율신경 기능이 회복이 되는 경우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율신경 실조증을 겪고 있는 분이면은 여러 병원을 전전긍긍하기보다 체계화된 검사로 내 원인을 정확히 파악할 수 있는 병원을 찾아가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희는 오게 되면은 다른 병원에서 무슨 검사를 했는지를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그런 병원에 했던 검사를 체크하고 그런 검사에서 이상이 없었다는 것까지 다 확인을 하고 저희 본원에서 할 수 있는 검사들을 진행을 해봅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자율신경 기능에 대한 검사, 세포 기능, 근감소증이나 영양 상태에 대한 평가, 그리고 체열 검사를 해서 다양한 질환들에 대해서 확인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다면 초음파랑 엑스레이도 같이 찍어서 종합적으로 환자를 좀 원인을 찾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많이 받다 보니까 잠도 못 주무시고 식사가 안 되는 거죠. 정신적인 스트레스 받으면은 일단 자율신경 기능이 저하가 되고, 자율신경 기능이 저하가 되면은 소화불량에 시달리고, 소화불량이 있으시니까 소화기관이 콱콱 막히니까 식사가 불가능한 거고, 그게 오랫동안 반복되다 보면은 영양실조가 동반되고, 또 그로 인해서 자율신경 기능이 저하가 되고 약순환인 거죠. 그래서 이런 악순환의 고리를 끊기 위해서 병원에 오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꽤 많이 있습니다. 자기는 식사만 못하지 다른 거는 일상생활 지장은 없다고 하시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자율신경에 대한 검사도 하지만은 몸 상태, 체수분이라든지 신체 세포 기능을 평가하는 검사를 하고 있는데, 이런 검사를 통해서 영양실조가 상당히 심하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병원 전용 고가의 인바디 기기가 있습니다. 보통 피트니스 센터나 가정에서 하는 인바디 기계랑은 좀 다릅니다. 그래서 이 기계를 통해서 검사를 해보면은 상당히 정확하게 내 몸의 상태에 대해서 평가를 할 수 있고, 이런 평가를 통해서 몸의 영양 상태, 근감소증이 있는지, 체수분이 모자란지, 세포 기능이 저하가 되어 있는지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영양실조로 인한 자율신경 치료는 간단합니다. 일단은 잘 드셔주시면 되는데, 사실 그런 게 힘들기 때문에 병원에 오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병원에 오셔서 영양실조를 해결할 수 있는 수액치료, 그리고 자율신경 기능을 회복시켜 줄 수 있는 주사치료, 이런 거를 병행하시면은 입원을 하셔서 치료하시면 더 빠르게 좋아지는 경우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일상생활 속에서는 이런 영양실조를 해결하기가 쉽지 않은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입원을 하시게 되면 좀 더 효과적으로 치료가 가능하다 보시면 됩니다. 최근에 있었던 케이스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환자분은 두통, 어지러움, 식욕저하, 두근거림, 그리고 설사, 변비가 반복되는 증상으로 내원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원에서 시행한 자율신경 검사에서 표에 보시다시피 수치들이 굉장히 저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저번 편에서 얘기 드렸듯이 이쁜 육각형 모양이 나와야 되는데 상당히 좀 모양이 찌그러져 있죠. 그래서 상당히 심한 4단계, 12한 단계 자율신경 기능이 저하된 환자분이셨습니다. 그리고 설사 변비가 반복되는 위장장애도 겪고 있었기 때문에 본원에서 이런 수소호기 검사라는 검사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 검사를 통해 봤을 때 소장 내 과다균이 증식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한 인바디 검사상에서 보시다시피 상당히 골격근량이 저하된 걸 확인할 수 있고, 또 세포 기능이 저하가 되어 있고, 또 세포 내 수분이 상당히 저하되어서 전신 위상각이라고 하는 이제 세포 기능을 보는 지표가 상당히 저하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입원 치료하시고 나서 일주일 뒤에 이제 자율신경 기능을 평가해 봤는데 조금 개선되셨는데 아직 완벽하게 되진 않으신 상태였습니다. 근데 본인이 느끼시는 증상들은 많이 개선되고 계셨는데 아직은 좀 완벽한 증상 개선은 없으셨고, 장내 미생물에 대한 치료는 계속 진행하고 있었는데 위장장애는 많이 좋아지신 상태셨습니다. 그래서 계속 지속적으로 온열 도수 치료와 자율신경 회복 주사, 장내 미생물에 대한 제균 치료를 병행하면서 적극적인 영양 수액 치료를 병행을 하셨습니다. 그렇게 또 일주일이 지나고 나서 이제 재평가를 해봤는데 보시다시피 상당히 여러 가지 지표들이 개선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환자분이 느끼시는 증상들도 상당히 많이 호전되셨고 위장장애도 많이 좋아지셨고, 그리고 보시다시피 재검해본 결과에서 장내 미생물이 발견되지가 않았습니다. 완벽히 제균 치료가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골격근량도 2주 만에 저 정도 올리면 상당히 많이 올라오신 거거든요. 그래서 저기 인바디 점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처음에 70점에 있던 분이 <laughs> 74점까지 올라오시고 골격근량도 많이 올라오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세포 내 수분도 많이 올라오시고 전신 위상각이라는 세포 기능도 많이 좋아지셨습니다. 이렇게 종합적으로 환자를 접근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단순히 내가 자율신경 기능이 저하가 됐다 해서 뭐 주사 놓고 뭐 이런다고 되는 게 아니라 장에 대한 치료도 해야 되고 자율신경 회복에 대한 주사 치료도 해야 되고, 영양결핍이 있으신 분들은 적극적인 영양치료를 통해서 영양결핍을 해결하면서 근감소증이나 이런 세포 기능을 살려주는 치료를 병행해야지 자율신경 기능이 좋아지신다 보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도 보셨다시피 자율신경 기능에서 1주차 동안에는 큰 변화가 없으셨는데 2주차 접어들면서 해본 결과에서는 드라마틱하게 좋아진 거를 그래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분은 이제 두통과 어지러움, 식욕저하, 두근거림, 그리고 이제 위장장애, 설사, 변비 같은 증상이 있으셨기 때문에 일단은 혈액 검사를 통해서 원인을 찾는 검사를 했었고, 또 위장장애가 있으셨기 때문에 장내 세균이 과다증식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대해서 이제 우선은 위 내시경, 대장 내시경에서 큰 이상이 없다는 얘기를 들었었기 때문에 장내 미생물의 과다증식으로 인한 증상일 거라 의심을 하고 거기에 대한 검사를 또 진행했었고, 검사상 그런 장내 미생물 과다증식 확인됐었고, 두통, 어지러움, 식욕저하, 두근거림에 대한 증상에 대해서는 자율신경을 회복시켜 줄 수 있는 온열도수 치료와 그리고 자율신경 회복 주사를 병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인바디 검사상에서 심각한 영양결핍 상태였기 때문에 적극적인 영양수액 치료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본원에서 이런 고주파 온열 기계를 통한 심부열을 가해서 자율신경 회복시켜주는 치료와 자율신경 회복시켜주는 주사치료를 병행해서 상당히 좋아지는 케이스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케이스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을 참고 부탁드립니다.